바랍니다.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 오십사 절에서 육십이 절의 말씀 두 곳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 먼저 봅니다. 어, 페이지 백삼십오 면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다음 절 또 읽겠습니다. 오십사 절부터 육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지막 육십일 절 육십이 절을 여러분 같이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육십일 절 육십이 절 오십사 절부터 제가 읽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인간의 연약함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인간의 연약함. 인간은요, 불완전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따라서 인생을 살아가며 단 한 번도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이나 경험이나 관계나 물질이나 모든 것이 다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간은 실패를 통해 한계를 경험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실감하며 살아가요. 여러분, 연약하다라는 것이 뭐 잘못은 아닙니다. 문제는 그 연약함으로 인해서 낙심도 되고 낭망한다는 것이 문제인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나만 연약한 것이 아니라 인간은 누구나 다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연약함으로 인해 실패를 경험했다면 그것을 거울로 삼아 연약함을 보완해 나가야지 절대로 낙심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에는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만나야 할 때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구하고 사는 것이 지혜로운 인생이다라는 거예요. 인간의 연약함을 인정해야 발전이 있지 교만하면 그 삶의 변화는 전혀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원치 않는 실패를 했다, 내 연약함을 체감했다라고 한다면 이런 질문을 우리는 던져야 합니다. 내가 왜 실패를 했을까? 나는 왜 이렇게 연약할까? 혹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거나 내 자신을 너무 과신한 것은 아닌가? 라고 스스로 질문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여러분이 연약한 존재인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의 말씀으로 연약한 인간 베드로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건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예고하시는데 베드로는 결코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고 맹세까지 하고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나름 예수님 곁에서 체험도 했고 은혜도 경험했습니다. 더하여 인간적으로는 우리 예수님을 굉장히 존경했고 예수님을 너무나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있었어요. 내가 주님이, 주님과 함께라면 그것이 감옥이든 혹은 죽는 곳이라 할지라도 내가 이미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오늘 고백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치명적인 연약함을 오늘 드러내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베드로 보고 누가 이렇게 고백하라고 강요한 자가 없습니다. 스스로 고백했어요. 내가 주님 앞에서 충성 서약을 맺이했습니다. 예수님이 고난받는 실제 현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나는 그를 알지 못합니다 라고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인간은 누구든지 연약하기 때문에 궁지에 몰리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오죽하면 바울 사도가 자신을 뭐라고 얘기하는가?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치 아니하고 도리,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라고 했어요. 그 위대한 바울 사도조차 자신의 연약함을 이렇게 탄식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 어쩌면 조금 불편할 수 있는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저와 함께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연약함을 교훈 삼아 더욱 겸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 인간은 연약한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꼭 인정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요, 너나 할 것 없이 다 연약합니다. 누구도 백 퍼센트 강한 자가 없고 백 퍼센트 완벽한 자가 없습니다. 혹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강할 수는 있어도 완벽한 사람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은 결코 강하지도 않고 완벽하지도 않습니다. 물론 인간이 발전시켜 나가는 과학 문명을 보잖아요. 그럼 꽤 능력도 있고 강한 존재 같죠. 그런데 여러분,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행여 우리가 눈에 뭐가 들어가거나 손에 조그만한 가시만 박혀도 쩔쩔매는 것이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다 아는 것 같지만 모르고 아직 밝혀지지 않는 미지의 세계가 훨씬 더 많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자신의 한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것도 다른 게 아닙니다. 그냥 인간의 본성이에요. 인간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베드로 스스로는 난 예수님 잘 알아. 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누구보다 커 라고 생각했는지 모르지만 실제 그 사랑의 결과는 사랑한다고 고백한 입술과 너무나 달랐습니다. 사랑이 아닌 그리스도 존재에 대한 부정과 부인을 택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삼 년 동안 충성스럽게 따르는데 정작 곁에 있어 주어야 할 순간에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했습니다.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베드로처럼 방금 결단한 것도 망각하고 죄를 짓는 것입니다. 우리가 실패한 베드로를 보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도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는 바른 것을 생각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그러고 싶어도 또 넘어지고 쓰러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오늘 베드로의 실패를 제삼자의 입장에서 비난하면 안 됩니다. 베드로의 모습이 곧 나의 연약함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처음 든 생각은 이 베드로의 실패가 너무나 아쉬운 거예요. 아니, 예수님께서 얘기해 줬잖아. 미리 세 번이나 얘기해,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이라 예고해 줬는데 왜 그 말씀을 허투루 듣고 겸손히 듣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솔직히 먼저 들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라고 다를까요? 실패의 경험이, 실수의 순간들이 여러분 인생에 자꾸 반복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게 교만이에요. 제가 최근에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 굉장히 공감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인간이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려면 얼굴을 못 들 실수를 해야 교만해진, 겸손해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언제 겸손해진다? 누구에게도 큰 소리 칠 수 없는 자기 자신의 밑바닥을 들켜야 그때야 사람이 겸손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너무 믿지 마세요. 지금 남보다 힘이 있고 지식이 있고 잘한다고 해서 우리가 끝까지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방심하면 한순간에 넘어집니다. 바울 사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아주 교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만할, 교만할 만도 했어요. 자기 신분과 지식과 명예와 가문이 누구에게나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자랑거리가 넘쳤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았습니다. 자기 위에는 사람이 없는 교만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어기는 자들을 당당하게 괴롭혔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하고 난 뒤에는 자기 부족을 철저하게 깨닫고는 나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의 고백인 거예요. 새해가 되면요, 성도들이 다짐과 결단을 합니다. 내가 올해는 말씀에 순종하고 열심히 기도 생활하고 예배에도 잘 참석하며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라고 대부분이 다 다짐합니다. 그 다짐은 너무나 소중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 맹점, 허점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기 자신을 너무나 맹신하고 있어요. 잘할 것이라고 막연하게 믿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처음엔 열심히 합니다.
그러다 한 달 정도 지나면 작년보다도 못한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어느 날부터인가 열심히 씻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 힘과 의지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여러분, 여러분이 마음 먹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그래요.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자신을 맹신하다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실패했지만 나중에는 예수님을 위하여 순교까지 합니다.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을 붙들고 난 뒤제야 말과 행동이 같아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는요, 자신의 연약함을 모르고 자신하다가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연약함과 실패가 오히려 다시 일어나 새 출발할 수 있는 희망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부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여러분의 믿음의 생활을 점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인간은 자신의 연약함을 알았다면 자기 자신을 과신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베드로에게 경고하시면서 조심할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배낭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배낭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기록된 바 그는 불법자의 동류로 여김을 받았다 한 말이 내게 이루어져야 하리니 내게 관한 일이 이루어져 감이니라. 그들이 여짜오되 주여 보소서 여기 검 둘이 있나이다. 대답하시되 족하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 바로 뒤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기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복음 전하라고 보냈을 때 돈과 식량자루와 신발도 가져가지 말라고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 혹시 사역하는데 부족한 것 있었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없었습니다. 아닙니다. 저희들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너희들 위해서 식량도 챙기고 돈도 챙겨라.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검도 챙겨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앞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실 때는 주님께서 이 땅에 함께 계시며 제자들 옆에서 조언도 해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능력도 보여주셨기에 너희가 이제는 복음 외에 다른 것 신경 쓰지 말고 나아가라 라고 권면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께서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십자가 고난과 죽음을 감당하셔야 하므로 이제는 예수님이 제자들 곁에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스스로 무장하고 스스로 준비하고 세상을 경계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다 준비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당장 예수님이 죽으시면 제자들 어떻게 될까요? 너무나 혼란스럽고 슬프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대혼란 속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환경에 놓이게 될 것이니 예수님이 지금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항상 경계하고 조심하라 라고 말입니다. 왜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런데 당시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하느냐? 진짜 검을 가지고 왔고 여기 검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됐다 그래요. 족하다. 참으로 어리석습니다. 앞으로 제자들은 예수님 없이 박해를 견뎌야 하고 예수님 없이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고와 같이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을 약속하시고 성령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하셨는데 정리하면 연약한 너희 자신을 이제는 의지하지 말고 성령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저희들이, 저들이 이 말씀을 귀담아 듣고 조심했어야 하는데 특별히 오늘 베드로가 모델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자기 자신을 과신했어요. 자신의 연약함을 모르고 자기가 강하다고 느낀 것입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고 했는데 지금 베드로가 딱 그 꼴입니다. 인간은 너나 할 것 없이 연약한 존재인데 그것을 모르고 내가 강하다고 생각하고 방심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자신을 과신하면 안 됩니다. 누구든지 자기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반드시 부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전쟁을 할 때 적군의 진지를 뚫으려면요, 오히려 지형이 험한 쪽을 택해야 돼요. 그게 전술이에요. 왜요? 험한 쪽은 튼튼하다고 생각하고 적군들이 방심하기 때문입니다. 야, 설마 이렇게 험지로 오겠어? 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지형이 평범한 상대방이 오기 편한 곳에 경계를 씁니다. 그곳을 경계를 단단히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머리가 좋은 장군은요, 지형이 평범한 쪽은 처음부터 아예 거들떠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험한 쪽을 택하여 공략합니다. 침투합니다. 그러면 신기하게도 평범한 쪽보다 험한 쪽이 잘 뚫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의 대상인 사단도요, 우리에게 이런 작전을 쓴다는 거예요. 사단은 사방팔방으로 틈을 찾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틈을 찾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특별히 강한 쪽, 자신 있는 쪽을 건드려요. 그런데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가 강한 것은 방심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근데 바로 사단이 그것을 노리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실패한 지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해. 나는 주님을 누구보다 사랑해. 그 자신의 감정을 과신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자기 목숨이라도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있다라고 자만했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지난 후 예수님이 붙잡히고 난 뒤에 베드로의 상황이 위기의 상황으로 급반전됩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라간다면 잡힐 위기에 처했어요. 그때 다른 제자들은 이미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다 도망갔습니다. 그나마 베드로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고난받는 현장까지 몰래 찾아갔는데, 그렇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했어야죠. 자신에게 한 말씀, 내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이 말씀을 생각하고 경계했어야 합니다. 영적 무장을 하고 따라갔어야 했는데 까맣게 잊어버리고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절대로 과신하면 안 됩니다. 약한 사람보다 강한 사람이 더 실패하고 잘 못하는 일보다 잘하는 일을 하다가 몸과 마음을 다친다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인간은 결코 강하지 않습니다. 부디 여러분 스스로를 과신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연약한 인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실패를 두려워해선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맙시다. 아멘. 오늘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본문 오십사 절에 보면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어떻게 하니라? 멀찍이 따라가니라 라고 했어요. 아, 베드로가 그래도 좀 나아요. 딴 놈들은 다 도망갔어. 근데 베드로는 그래도 고난받는 현장에 무섭기는 했지만 따라간 것입니다. 자, 그런데 따라갔으면 좀 말리던지. 우리 선생님은 그런 잘못을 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가 보장합니다. 라고 항변했어야 했는데 그는 아무것도 변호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부인한 것입니다. 그러자 육십일 절에 보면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은 복음서 중 유일하게 누가복음만이 묘사하고 있는 기록입니다. 주님께서 돌이켜 보셨다. 주님이 베드로를 쳐다보는 눈빛이 어떤 눈빛이었을까요? 아이, 근데 저놈 저럴 줄 알았어. 그런 눈빛이었을까요? 책망하는 눈빛이었을까요? 실망의 눈빛이었을까요? 너 어디 한번 두고 보자. 나 풀려나면 너 한번 보자. 이런 눈빛이었을까요? 그저 예수님의 그 눈빛은 안타까움의 눈빛이었고 베드로가 이제는 성령의 사람으로 변화되기를 바라는 간절한 눈빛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눈빛, 예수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자마자 베드로가 무엇을 깨닫느냐? 자신의 한계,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습니다. 오늘 닭 울기 전에 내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는 말씀이 떠올랐고 어김없이 그 예수님의 예고와 똑같은 실수를 하는 자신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주님의 눈빛이 칼과 같이 베드로의 폐부를 꿰뚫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연약함을 철저하게 깨닫고 그리고 나서 밖에 나아가 심히 통곡하여 운 것입니다. 예수님은 미리 베드로에게 굉장한 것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 보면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이미 베드로의 연약함을 아시고 베드로가 부인할 것을 아시고 베드로가 실패하고 난 다음에 낙담할 것이 아니라 너 연약해도 괜찮아. 너 실패해도 괜찮아. 너 실수해도 괜찮아. 대신 이제는 좀 변화된 후에, 돌이킨 후에 너같이 쓰러지고 넘어지는 자들을 이제는 도와주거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베드로의 실패는요, 그의 인생 전체를 놓고 볼 때에 약이 됩니다. 사람이 실패한 경험 없이 실패한 사람을 도와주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이 당신은 성공한 사람인데 어떻게 실패한 내 인생을, 내 마음을 당신이 알 수 있겠습니까? 라고 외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는 실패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실패할 수가 있어요. 그러고 싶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가슴 아프고 부끄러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실패를 딛고 극복한 자는 절대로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실패한 자들에게 그 실패가 희망이 되고 도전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이 있어요. 어린 시절 불우한 환경으로 인해서 나쁜 친구들과 어울리다가 잘못을 많이 해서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정신을 차리고 검정고시로 의무 교육을 마쳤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살거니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일하면서 야간 대학에 진학했더라고요. 또 나중에 보니까 명문 대학에 편입까지 했어요. 아주 멋진 인생을 살아가더라고요. 저는 그 청년의 도전이 참으로 멋있었습니다. 좋은 대학을 간 게 멋있는 게 아니라 그의 인생이 바뀌어져 가고 있는 것이 멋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격려하고 축하하며 이야기해 준데 그 사람이 저에게 했던 이야기가 제 뇌리에 정말 잊혀지지 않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목사님, 내가 한 번 실패하지 두 번 실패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과거, 과거의 부끄러운 실패를 이제는 내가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이제는 내가 거울 삼아 변화된 인생을 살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 먹고 그렇게 살아가니 그의 인생이 진짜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면 우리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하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리라 라고 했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이 시험 당하셨기 때문에 시험 당한 자를 능히 이해하시고 도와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실패하는 것이 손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 더 성숙하고 남을 돕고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지금 베드로에게 그런 기회가 열렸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으로 인해 부인을 부인하고 부정하는 죄를 저질렀지만 돌이킨 후에는 오늘 이 예수님을 부인한 사건이 오히려 그의 인생에 여러분 약이 된 것입니다. 그는 반평생을 어부로 살았고 가난했고 성품도 잘 다듬어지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의 말도 지킬 줄 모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초대교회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감당했고 이 두려움 많던 자가 로마를 뒤엎는 능력의 사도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담대하게 나아가 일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베드로의 연약함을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못했고 자신을 과신하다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부끄러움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넘어선 열린 결말은 그런 베드로가 실패를 딛고 최고의 사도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과신하지 않으며 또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디 베드로와 같이 실패의 자리에서 이제 일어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정말 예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